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브이오에이 모닝뉴스 시작합니다. 미국과 한국, 일본의 북핵 수석 대표들이 인도네시아에서 만나 북한 비핵화 목표를 재확인하고 북한의 무력 도발에 대한 국제사회의 일치된 대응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사이버 활동 등 북한의 무기 개발 자금줄을 차단하기 위한 노력을 강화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서울에서 만난 미한 외교 고위 관리들도 북한 비핵화를 위한 국제사회의 공동 대응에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첫 소식 조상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성김 미국 국무부 대북특별대표와 김건 한국 외교부 한반도 평화교섭본부장, 후나코시 다케히로 일본 외무성 아시아 대양주 국장 등 미한일 북핵 수석 대표들이 십삼 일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에서 만났습니다. 세 나라 대표들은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 등 대응 방안을 논의했으며 어떤 도발에도 북한의 비핵화라는 국제사회의 목표는 확고부동함을 재확인했다고 한국 외교부는 밝혔습니다. 특히 북한이 칠 차 핵실험 등 추가 도발을 감행하면 국제사회의 단호하고 단합된 대응에 직면하게 될 것이며 미한일이 연대해 북한이 도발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것은 없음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하다는데 삼 국 대표들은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미국의 성김 대표는 이날 모두 발언을 통해 북한의 잇단 탄도미사일 도발 등은 전 세계적인 문제라며 국제사회의 단합을 강조했는데 불법 무기 개발과 함께 악의적인 사이버 활동도 지적했습니다.
The threat from the D P R K is not just an issue for East Asia or the United States. It is a global issue. Between Pyongyang's continued unlawful development of nuclear weapons and ballistic missiles, its malicious cyber programs, and its violations of U N Security Council resolutions, the D P R K presents challenges that can only be successfully addressed when the international community stands together and speaks with a unified voice.
한국의 김건 본부장은 국제사회가 북한을 핵보유국으로 인정하는 일은 없을 것이라는 현실을 북한은 직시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중국의 건설적인 역할이 필요하다는 점도 밝혔습니다.
China has the capability to influence North Korea. We hope China will continue to play a constructive role in this regard. Encouraging China to make its best efforts will be another important topic on the table.
일본의 후나코시 국장은 북한의 최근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 발사가 일본의 방위비 증액을 촉발했다면서 일본이 적기지 공격 역량을 추구할 것이라는 점을 시사했습니다.
Japan will increase its defense-related budget to two percent of its current G D P by fiscal year twenty twenty-seven. We will examine all options, including counter-strike capability.
미한일 삼 국 대표는 북한의 핵개발을 단념시키기 위해 사이버 활동 등을 통한 북한의 핵과 미사일 자금 조달을 차단하고 대북 제재 회피 시도를 막기 위한 노력을 배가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중국에 이어 한국을 방문한 데니얼 크리튼브링크 국무부 동아시아 태평양 담당 차관보는 이날 최영삼 한국 외교부 차관보와 회담했습니다. 양측은 북한의 핵과 미사일 개발 의지보다 국제사회의 북한 비핵화 의지가 더욱 강하다는 점을 분명히 보여줘야 한다는 데 인식을 같이하고 국제사회의 단합된 대응을 위한 공조를 지속해서 강화하기로 했다고 한국 측은 설명했습니다. 또 북한의 도발 중단과 대화 복귀를 위한 외교적 노력을 흔들림 없이 경주해 나가기로 했다고 강조했습니다. 브이오에이 뉴스 조상진입니다.
미국과 한국 당국이 사 년 만에 사이버 정책협의회를 열고 북한의 사이버 공격을 통한 핵 미사일 관련 정보와 기술 탈취 위협 대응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한국 외교부는 십삼 일 보도자료를 통해 미국 워싱턴에서 너세니얼 픽 국무부 사이버 공간 디지털 정책 담당 특임대사와 조현우 외교부 국제안보대사가 만나 제육 차 미한 사이버 정책협의회를 열었다면서 이같이 밝혔습니다. 이번 협의회에는 미국 백악관 국가안전보장회의 엔에스씨와 국방부 재무부, 연방수사국 에프비아이와 함께 한국 국가안보실과 국방부, 국정원, 대검찰청 등 양국의 사이버 업무 담당자 사십여 명이 참석했으며 양국의 사이버 안보 관련 정책을 공유하고 향후 협력 강화 계획을 논의했습니다. 특히 양측은 북한의 핵과 미사일 관련 정보기술 탈취 위협에 공동 대응하기 위해 정책적 협력을 긴밀히 협의해 나가기로 했으며 핵심 기반시설 대상 사이버 위협 탐지 기술 등 보안 관련 기술 연구와 개발 협력을 확대해 나가기로 했다고 한국 외교부는 밝혔습니다. 라파엘 그로시 국제원자력기구 아이에이이에이 사무총장이 칠 차 핵실험 가능 장소로 지목된 북한 풍계리 핵실험장의 삼 번 갱도가 핵실험을 위한 모든 준비를 마쳤다는 기존 평가를 거듭 확인했습니다. 그로시 사무총장은 십 일 한국 에스비에스 방송과의 인터뷰에서 위성사진과 기타 정보를 종합한 결과 삼 번 갱도에서는 핵실험 준비가 완료됐고 사 번 갱도는 준비가 덜 돼 있다는 것을 확인했다면서 연쇄 핵실험 가능성을 배제하지는 않지만 이를 위해서는 아직 시간이 더 필요하다고 평가했습니다. 또 북한이 지난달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급 화성 십칠형 발사에 성공한 사실을 거론하며 북한의 미사일이 미국 본토뿐 아니라 다른 대륙까지 위협하고 있다고 우려하고 영변외 핵시설에서도 활동 징후가 포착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로시 사무총장은 십사 일 이박 삼 일 일정으로 한국을 방문해 박진 외교부 장관 등과 만나 북한 핵 문제와 일본 후쿠시마 오염수 등 주요 현안을 논의할 예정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종료를 앞둔 백십칠 대 미국 연방의회가 북한 문제를 핵심적으로 다루는 법안들을 잇따라 처리하고 있습니다. 예산안 처리에 바쁜 시기에 우선순위에서 밀리는 북한 관련 입법에 속도를 내 주목됩니다. 이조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한 주간 의회에서 전격 처리된 북한 관련 법안은 오토 웜비어 북한 검열 감시 대응 법안과 미북 이산가족 상봉 법안, 그리고 북한 인권법 재승인 법안 등 총 세 건입니다. 상징적 의미가 크고 복잡한 조항을 담은 이런 법안들이 단기간 내 동시다발적으로 진전을 이룬 것은 이례적이라는 평가입니다.
Have taken
북한 정부의 정보 통제에 대응하기 위한 소위 웜비어법과 미북 이산가족 상봉 법안은 지난 칠 일 상하원의 이천이십삼 회기연도 국방수권 법안 합의안에 포함되며 연내 제정 가능성을 높였습니다.
Learning in your career. Um, again, do you think that
웜비어법은 지난 이천십칠 년 북한에 십칠 개월간 억류됐다가 송환된 직후 숨진 미국인 대학생 오토 웜비어의 이름을 딴 미의회 두 번째 법안으로 일 년 넘게 상원에 계류돼 있다가 회기 종료를 앞두고 속도를 내게 됐습니다. 북한 내 정보 통제와 관련해 제재 권한을 대통령에게 부여하고 추가 예산을 지원해 대북 방송을 증대하며 북한의 정보 검열에 대응하기 위한 방안을 마련토록 하는 내용 등을 담고 있습니다. 미북 이산가족 상봉 법안도 지난해 칠월 하원 본회의를 통과했지만 상원에서는 일 년 넘게 진전이 없다가 이번 국방수권 법안에 포함되면서 연내 제정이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민주당의 그레이스 맹 하원 의원과 공화당의 영킴 하원 의원 등이 공동 발의한 이 법안은 미북 이산가족 상봉 방안 마련을 위해 한국 정부와 정기적으로 협의할 것을 미국 정부에 요구하는 내용이 핵심입니다. 특히 의회에서 미북 이산가족 상봉과 관련해 결의안이 아닌 법적 구속력이 있는 법안이 추진된 건 이번이 처음이라 법 제정 여부에 더욱 관심이 쏠립니다. 북한 인권법을 오 년 더 연장하는 북한 인권법 재승인 법안은 지난 팔 일 상원 본회의 안건으로 올려져 만장일치로 통과됐는데 공화당의 마르코 루비오 상원 의원이 대표 발의한 이 법안은 회기 막바지 통과 동력이 하원으로 이어져 연내 법 제정까지 가능할지 주목됩니다.
What the responses to that would be, but one of the probable responses ultimately is going to be the limited position of defense, uh, defense agreement uh, missiles, both.
탈북민 강제 송환에 연루된 자들에게 제재를 부과하고 오 년 넘게 공석인 북한 인권특사가 지체 없이 임명돼야 한다는 점을 명시했으며 특사 임명을 위한 진전 상황을 의회에 보고하도록 했습니다. 현재 의회에는 상원의 대북정책 감독 법안과 하원의 한반도 평화법안, 상하원의 대북 인도지원 개선 법안 등도 계류 중이지만 연내 처리 가능성은 낮은 상황입니다. 브이오에이 뉴스 이조은입니다.
유럽연합 이유가 북한의 탄도미사일 개발에 관여한 북한 인사 여덟 명과 유조선 등 기관 네 곳을 전격 제재했습니다. 이유는 북한의 거듭된 탄도미사일 발사가 국제 비확산 체제를 훼손한다고 규탄하며 앞으로 이런 대북 독자 조치를 계속 활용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박형주 기자입니다.
유럽연합 이유 이사회가 십이일 북한 국적자 여덟 명과 기관 네 곳에 대해 자금 동결과 여행 제한 등의 제재를 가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지난 사월 이후 팔 개월 만에 나온 이유 대북 독자 제재입니다. 개인 제재 대상은 북한 군수공업부 소속의 김수일과 북한의 첨단 무기 개발기관인 제이 자연과학원 소속 변광철, 정영남, 오영호, 북한의 무기 수출 회사인 조선광업개발무역회사의 김광연, 길종훈, 조선연봉무역총회사의 박광훈, 김호규 등 여덟 명입니다. 이들은 핵과 탄도미사일 프로그램에 자금을 지원하는 등 북한의 불법 무기 프로그램에 직접적으로 관여했다고 이유는 지적했습니다. 특히 이중 김수일은 이천십육 년부터 군수공업부의 베트남 주재 요원으로 활동하면서 북한 원자재 수출입 등을 통해 외화벌이를 함으로써 북한의 핵과 탄도미사일 프로그램 자금 관련 활동에 책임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오영호는 러시아 모스크바에서 활동하면서 북한의 미사일 개발을 주도하는 것으로 알려진 제이 자연과학원과 직접 연관이 있다고 제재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기관으로는 북한 군수공업부 소속 로켓공업부와 산하에 있는 로운산 무역회사를 비롯해 불법 선박 간 환적으로 북한의 정제유를 공급하며 유엔 안보리 결의를 위반한 뉴콩크호와 유니카호 등 유조선 두 척이 포함됐습니다. 유럽연합은 북한이 올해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을 포함해 적어도 예순세 차례의 탄도미사일을 발사하며 유엔 안보리 관련 결의를 명백히 위반한 점을 고려해 제재를 단행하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북한의 불법 미사일 발사가 급증하고 국제적 비확산 체제가 지속해서 훼손되는 데 대해 규탄한다고 밝히고 북한의 국제법상 의무를 준수할 것과 관련 당사국과의 대화 재개를 촉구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유는 앞으로도 이 같은 독자 제재 조치를 계속 유지해 나갈 것이라는 점도 분명히 했습니다. 이번 조치로 이유의 대북 독자 제재를 받는 개인은 일흔세 명, 기관은 열일곱 곳으로 늘었습니다. 이날 새롭게 추가된 대상은 이미 대부분 미국과 한국의 독자 제재 명단에 포함된 인물이나 기관들입니다. 브이오에이 뉴스 박형주입니다.
호주 정부가 북한의 계속되는 핵무기 개발 등 핵 위협은 핵 군축에 대한 필요성을 강조하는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호주 외무부는 십이일 핵확산 금지 조약 엔피티 이십오 주년을 맞아 발표한 성명에서 호주 정부는 핵 비확산과 군축 체제 강화를 위한 노력을 강화하고 있으며 핵무기 확산을 억제하고 무기 비축량을 줄이며 핵과학기술의 안전하고 평화로운 사용을 촉진하기 위해 국제사회와 협력해왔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우크라이나에 대한 러시아의 이유 없고 부도덕한 전쟁과 북한의 지속적인 핵무기 개발은 핵 군축 진전에 대한 시급한 필요성을 강조한다고 밝혔습니다. 호주 외무부는 국제원자력기구 아이에이이에이와의 긴밀한 협력을 통해 국제적인 비확산 체제를 지속적으로 강화하고 있다면서 호주 정부는 실용적 군축 노력을 옹호하고 핵무기 없는 세상에 대한 지속적인 헌신을 지지해 나갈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상으로 브이오에이 모닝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